진짜 연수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으셔? 우와, 그렇구나. 좋겠다, 연수야. 하빈아, 하빈이가 기도하면 진짜 하나님이 들으셔?
네.
어떻게 알아?
은결이 형은 하나님을 진짜 봤대요.
우와, 나도 그 소식 들었어. 은결이 형 어디 갔니? 아, 나 진짜 부럽더라. 나도 정말 부럽더라. 우리가 기도하면 누가 들으신다고? 하나님이 들으신대. 그러면 우리가 찬양을 해도 하나님이 들으실까? 좋아요. 그럼 우리가 신나게 한번 찬양해보자. 그럼 우리가 찬양하면 하나님은 어떻게 들으실까? 이렇게 화가 난 표정으로 들으실까? 이렇게 웃으면서 들으실까? 아니면 우리처럼 춤을 추면서 들으실까? 신나게 한번 찬양해보자. 아침에 일찍 일어 제일 먼저! 제일 먼저 하나님 생각 하하 후후 숨 쉬는 것처럼 기도합니다. 모든 행복한 마음, 속상한 마음 하나님께 말해봐요. 사랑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면 들어주시죠. 아마 우리가 율동하면 하나님도 우리를 따라하시지 않을까? 나는요, 앞에 나와서도 율동하고 싶어요. 하나 어린이 지금 나올 수 있어요. 오, 서우 어서 오세요. 아까부터 기다렸는데 지금 어서 오세요. 어우, 너무 빨리 철들지 말아요. 우리랑 더 오랫동안 함께하자. 어서 오세요. 오, 연수 나왔어. 또, 또 난 앞에 나와서 예, 율동하고 싶어요. 하나 어린이 있니? 현우야, 도전해보는 거 어때? 아니야? 진우야, 동생이랑 같이 나와보는 거 어때? 아, 부끄러워? 진우가 나오면 왠지 현우도 나올 것 같은데. 자, 이리 와봐요. 이만큼 앞으로 오세요. 이름이 뭐예요?
탄소.
연수예요. 이름이 뭐예요?
차우.
서우예요. 만나서 반가워요. 많이 도와주세요. 자, <laughs> 준비 시작. 아침에 아침에 일찍 일어나 제일 먼저 하나님 생각 하하 후후 숨 쉬는 것처럼 기도합니다. 모든 행복한 마음, 속상한 마음 하나님께 말해봐요. 사랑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면 들어주. 모든 행복한 마음, 모든 행복한 마음, 속상한 마음 누구한테? 께 말해봐요. 사랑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면 들어주시죠. 그렇구나. 얘들아, 어려운 말 중에 자비? 자비라는 말이 있대. 자비는 무슨 뜻이지? 자비가 무슨 뜻이지? 자비는 말이야, 이모도 잘 몰라서 찾아봤는데 아직 안 끝났어. 이리 와 얘들아. <laughs> 미안해, 내가 멘트했지. 자, 자비는 누군가를 불쌍히 여겨서 사랑하는 마음을 주는 거래. 가엾이, 저기요? <laughs> 중요한 말. 가엾이 여겨서 사랑하는 마음을 주는 거래. 근데 하나님의 자비가 우리한테 비처럼 쏟아진대. <laughs> 어, 나 중요한 말 하는데 너희가 씬스틸러라서 아무도 나를 안 봐. <laughs> 자, 좋아. 우리 그러면 이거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자비가 우리한테 비처럼 쏟아진대. 어, 그랬군요. 소식 전해줘서 고마워요. 자, 연우, 연우도 <laughs> 이빨 빠졌어요. 자, 준비. 우리 같이 신나게 찬양해보자. 주의 자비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한 번 더 해볼까? 주의 자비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 이제 많이 점프 점프 할 거야. 시작. 헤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호 주의 은혜로 헤호 나는 영원. 춤을 어떻게 춰? 주의 자비가 시작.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헤호 점프. 헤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호 주의 은혜로 헤호 나는 영원히 춤추. 한 번 더 헤호 해볼까? 헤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호 주의 은혜로 헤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laughs> 고마워요, 도와줘서. 차렷 인사. 고맙습니다. 조심해서 내려오세요. 이모가 노래 부르는 이모를 섭외했어야 했어. <laughs> 자, 얘들아, 자비가 뭐라고? 자비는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들어서 사랑을 준다라는 뜻이래. 그런데 오늘 우리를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시는 하나님 이야기가 나와. 와, 진서야, 너 진짜 생각 잘하는 눈이다. 오늘의 말씀 제목이 뭐지?
피할 곳을 주셨어요. 시영아, 여기다 대고 한 번 더 읽어줄래? 준비 시작.
피할 곳을 주셨어요.
어, 고마워. 피할 곳을 주셨어요. 동생아, 이것 좀 볼래? 아, 따가! 아, 어, 아니 그게 아닌데. 엄마 너무 아파요. 소망이가 새 놀잇감을 보여줬는데 몰랐는데 놀잇감에 뾰족한 게 있었나 봐. 동생이 아프다고 많이 많이 울어. 아니 그게 그러니까 나는 그러려고 한 게 아닌데 엄마. 근데 엄마가 알고 있어 소망아. 소망이가 실수했어. 괜찮아. 그런데 다음부터는 조금 더 조심하자. 소망이는 어, 다음부터는 조심해야 되겠다. 뾰족한 게 있는지 몰랐는데 그래도 엄마가 용서해 주셔서 다행이야 라고 생각했대. 오늘 소망이처럼 실수한 사람들이 나온대. 실수로 잘못한 사람들 이야기가 나온대. 어떤 이야기일까? 다 같이 말씀 나라 뚝딱. 어, 오늘 오늘 말씀을 실, 실자로 시작해. 알아겠어. 자, 준비. 실, 실, 실자로 시작되는 말. 실수. 실타래. <laughs> 지안아, 한 번은 하이파이브 해. 예. 또, 또. 아이고, 들었어요, 연수도? 뭐라고요?
실자에
어, 실타래. 좋아요. 실타래. <laughs> 이렇게 실을 감는 걸 말해요. 또, 실. 딩동댕동. 딩동댕동. 실로폰. 쉴까교회는 <laughs> 그래, 소리가 비슷한데 실은 아니고 쉴이라고 <laughs> 조금 달라. 자, 또 실. 실? 실뜨기! 그렇구나. 이렇게 실자로 시작하는 단어들이 많이 있네. 아이쿠, 나는 실패했어 할 때도 실자가 들어간대. 우리 실자 한번 적어볼까? 글자 손가락 나와라. 뚝딱. 꼭 젓가락처럼 요렇게 서로 마주대고 있는 시옷을 먼저 쓸 거야. 준비 시작. 옆으로 내리고 옆으로 아래로 내리고 옆으로 옆으로 아래로 옆으로 꼬불꼬불 리을까지 되면 실자가 된대. 자, 우리 다 같이 읽어보자. 준비 시작. 실수로 죄를 지은 사람이 피할 곳을 만들어라.
여호수아 이십 장 삼 절 말씀. 아멘. 옛날 옛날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사람들이 지켜야 할 것들을 알려주셨어. 어? 여기 뭐라고 써있어? 생명은 생명으로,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이게 무슨 뜻이지? 한 것만큼 갚아줘라 라는 뜻이래. 예를 들어서 말이야, 갑자기 친구가 나를 한 대 때렸어. 그러면 나는 사실 화가 나니까 두 대, 세 대 때리고 싶은 게 사람 마음이거든. 그런데 하나님이 그러지 말고 한 대 맞았으면 너도 한 대 때려. 이렇게 <laughs> 얘가 적절한지는 모르겠는데 <laughs> 바, <laughs> 그만큼만 하라는 뜻이었거든. 자, 근데 말이야, 그런데 실수로 잘못한 사람은 어떡하지? 모세의 법에서는 잘못하면 그대로 갚아줘라 라고 했는데 실수로 잘못한 사람은 똑같이 그 잘못을 받으려면 어떡하지? 그래서 하나님이 도피성을 만들어라 하셨어. 도피? 도피가 뭐지? 아, 그렇구나. 도피는 도망가다 라는 그런 뜻이 있대. 실수로 잘못한 사람들 진짜 잘못한 게 아니라 어, 몰랐어요. 그런 줄 몰랐단 말이에요. 나도 모르게 어쩔 수 없이 그럴 수밖에 없었어요. 실수한 사람들은 도피성에 도망가서 보호받을 수 있었대. 하나님은 도피성을 동쪽에 세 개, 서쪽에 세 개 골고루 만들라고 하셨어. 실수한 사람들이 빠르게, 안 그러면 나무 그 잘못을 받은 사람들이 화가 나서 이 사람들을 혼내주러 올 테니까 얼른 도피성에 도망가서 안전하게 있으라고 하셨어. 그러면 언제까지 있어야 돼? 도피성에는 언제까지 있어야 되지? 바로 대제사장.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사람들은 제사장이라고 불렀는데 그 중에 지성소라는 곳에 들어갈 수 있는 대제사장이 죽으면 더 이상 도피성에 있지 않고 이제 집으로 갈 수 있게 되었대. 와, 대제사장이 돌아가셨다. 나는 이제 집으로 돌아가서. 뭐라고요? 화가 난 사람이요? 아, 이거는 좀 더 시간이 필요한 이야기 같아요. 우리 이따가 가서 이야기해 볼까요? 그러니까 잘못, 실수로 잘못했지만 그 잘못 때문에 화가 난 사람들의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요. 그거를 우리 이따 가서 이모들이랑 또 이야기를 해보자. 이렇게 대제사장이 죽으면 도피성에서 나와 집에 갈 수 있었대. 어? 얘들아! 근데 우리한테도 도피성 같은 분이 계시대. 누가 계실까?
예수님. 우리가 실수로 잘못한 거를 용서해 주시고 바르게 행할 바도 알려주시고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죄를 위해서 어떻게 하셨어, 예수님이? 어, 어디에서? 십자가에서. 진우야, 알려줘서 고마워. 우리, 우리 죄를 사해 주시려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대. 우리가 실수로 잘못했을 때 누구한테 도망가면 돼? 예수님, 도피성 같은 예수님한테 도망가면 예수님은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지도 알려주신대. 나는요, 매일매일 기쁜 일, 슬픈 일, 잘못한 일 언제 어디서든 예수님한테 갈 거예요, 어린이. 와, 연수야, 너 오늘 진짜 씩씩하다. 좋아요. 그러면 우리 이 마음을 예수님께 이야기할 수 있어. 우리 같이 기도해보자. 준비, 시작. 오른손이 올라갑니다. 반짝. 왼손이 올라갑니다. 반짝. 하늘에서 만났습니다. 가슴으로 내려옵니다. 눈 감고 하나님, 옛날에는 도피성이 있었대요. 잘못했지만 실수한 사람들을 보호해 주었대요. 하나님, 내게도 자비를 베풀어 주세요. 나는 맨날 맨날 하나님한테 갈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